어, 대우 Electrolux 어, 요 모델입니다. 요 모델인데 지금 모다가 고장이 나가지고 어, 방문을 한번 했습니다. 소비자한테 Electrolux 수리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이렇게 예, 표시만 되지 냉기가 전혀 없습니다. 아, 뒤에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방금 어, Electrolux, 대우 Electrolux 양문형 어, 인버터 보드 떼어왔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디에이 구십이 다시 공공공팔구비번이라고 써져 있고요. 이 모델은 어, Electrolux, 대우 Electrolux 냉장고 인버터 어, 보드인데요. 냉장고 모델은 대우 Electrolux 영어로 이에스이 칠오삼칠 에스에이 NKR 어, 칠백오십 리터 어, 계열입니다. 어, 다 말씀드릴게요. 이에스이 칠오삼칠 에스에이 NKR 칠백오십 리터에 들어가는 인버터 보드입니다. 한번 어, 여기 잭을 이렇게 눌러서 락을 눌러서 락을 눌러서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락을 눌러서 빼시면 돼요. 네, 저도 그렇게 빼서 가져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한번 풀러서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로 보내주실 때는 어, 요, 요, 요런 상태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택배 박스 안에다가 주소하고 전화번호, 어, 고장 증상 어, 그렇게 해서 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급적이면은 택배 박스 안에다가 메모지를 꼭 어, 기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그 뒤에 위에 쪽 박스에다 적으면은 그 별 표시로 돼 갖고 이름, 성함, 어, 주소들이 별 표시로 돼 가지고 어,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꼭 택배 박스 안에다가 어, 메모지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덮개를 열어서 내부를 살펴본 모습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요 기판이 여러가지로 어, 인버터 보드에 들어가는 기판입니다. 어, 비슷하기는 하지만은 고장 증상도 다양하게 다 틀리고요. 어, 또 다른 기판하고 호환도 안됩니다. 이 기판에는 요 기판 외에는 어, 프로그램이 맞지 않아서 동작을 하지 않고요. 어, 가급적이면은 손대지 않은 상태에서 보내주셔야 수리 확률이 있고요. 어, 손댔을 경우에는 거의 수리가 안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특히 뭐 빌트인 냉장고, 어, 김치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어, 조심하셔야 되고요. 인버터 보드는 가급적이면은 어, 만지지 않은 상태에서 보내주시는 게 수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 대부분이 만져서 어, 다시 수리 실패해서 저희 가게로 입고를 해주시면은 어, 쉽지가 않아요. 어, 비용도 더 나오고요. 어, 가급적이면은 만지지 않은 상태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수리를 진행해서 한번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비스 하시는 기사님들도 혹시나 해서 이걸 수리해 보려고 어, 많이 해보시는 분들도 있고, 기판 수리하시는 분들도 이걸 아, 간단하게 우습게 생각하고 어, 접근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수리 실패 시 복원할 수가 없습니다. 꼭 유념하시고요. 어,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는 수리를 완전 마스터를 했기 때문에 음, 거의 수리가 가능합니다. 어, 이렇게 생겼네요. 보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공칠공사일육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공칠육사일육 어, 써 있고요. 일단 한번 수리를 진행해서 실험을 해서 갖고 가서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수리될 수 있는 상황들은 전혀 없습니다. 일단 수리를 진행해서 실험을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를 다 마치고요. 조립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은 어, 이렇게 해서 일단 조립을 해서 어, 실험하는 방향 쪽으로 한번 갖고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어, 다 마쳤고요. 네, 저쪽으로 갖고 가서 한번 어, 작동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 콤프레셔 직접 연결했고요. 후금에다 어, 준비했고요. 지금 아까 여기 지금 콤프레셔 그 인버터 어, 대우 어, Electrolux 어, 준비했습니다. 지금 한번 전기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꽂고요. 일단 전기를 한번 꼽았습니다. 딱 소리 나면서 엥 하고 돌아가죠. 예? 콤프레셔 그냥 기가 막히게 잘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 여기에 암페어 암페어 앉아 영 점 삼 정도 나오네요. 콤프레셔 지금 삼성 거 잘 돌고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 지금 성능 실험 완벽하게 잘 작동되네요. 이걸 함부로 수리를 한다고 했다가 만약에 실패를 하면 냉장고가 살아나지를 못합니다. 어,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정밀하게 상당히 어려운 기판이기 때문에 어, 접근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접근을 하지 말라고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렇게 어, 실험 작동을 해보는 겁니다. 일단 이제 한번 조립을 잘해서 어, 소비자 집에 갖고 가서 장착해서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항시 어, 인버터 메인보드 기판 수리 어, 언제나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덮개도 좀 닫고 어, 확실히 잘 돌아가는 거 확인했고, 그래서 어, 한번 일단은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실험을 확실하게 마치고 돌아가는 거 동작 여부 여기서 우림가전센터에서 확실하게 테스트를 해서 어, 택배로 보내주신 분들도 이렇게 다 성능 검사해서 보냅니다. 어, 뭐 그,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조립을 다 해서 어, 덮개 닫아서 어, 간단하게 조립해서 이제 이, 이 잭만 꽂아서 바로 장착해서 돌릴 수 있도록 다 조립을 해서 어, 그렇게 해서 보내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어, 소비자님께서는 뭐 그렇게 걱정할 것이 아니고 요, 요 잭만 잘 빼서 보내시면은 제가 나머지는 다 해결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수리 불가한 인버터 보드 수리해서 그래도 냉장고 하나 살려서 어, 가사 부담 줄이고 어, 성능 좋은 냉장고 어, 그대로 계속 사용할 수 있어서도 좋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무작정 뭐 산다는 것도 좋은데 정, 정부터 있는 것을 또 함부로 그냥 멀쩡한데 버리기가 저부터도 아까워요. 고쳐서 써야죠. 어, 그래서 이것만 이렇게 딱 살리면 되는 건데, 예, 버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국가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어, 낭비가 아닌가 싶어요. 어, 낭비 아닌가 싶고요. 어, 저도 이렇게 고쳐서 다 씁니다. 뭐, 완, 뭐 사람 뭐 육신 멀쩡한데 뇌사 난 거나 똑같으니까, 아 뭐 그냥 그것만 고쳐서 딱 쓰면은 그냥 똑같죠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뭐 이십 년 삼십 년 쓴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잘 돌아가는 데까지는 써보는 데까지 써보고, 어, 이따 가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냉장고가 그냥 거의 새거같이 번, 그냥 번들번들해요. 어, 그거 버리기 아깝잖아요. 일단은 소비자 집에 가서 조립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버터 보드를 다 수리를 해서 어, 지금 현재 가져왔습니다. 가져와서 조립을 해서 어, 한번 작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버터 보드는 지금 현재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홈택이 홈, 홈에다 맞춰 갖고 나사, 나사가, 아, 이건 아니네요. 지금 이게 아니고 좀 넓은 놈, 이거보다 이렇게 넓은 사이즈, 이게 와시아 넓은 걸로 꽂으셔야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넓은 와셔를 끼워서 이거 맞췄고요. 그 다음에 위에를 보면은 여기 이렇게 눌러서 빼기도 하고, 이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락을 눌러야 됩니다. 뺄 때는 이거 락을 눌러서 빼야 되고요. 넣을 때는 그냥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것도 빼셔야죠. 이렇게 빼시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있죠. 이것도 락을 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접지 접지 빼시고, 어, 조립은 이게 역순이겠죠. 어, 이렇게 해서 요거 빼셔가지고 인버터 보드가 이 부분에 있으니까 빼서 택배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 뒷면을 열었잖아요. 뒷면을 열었으면 여기에 지금 현재 어, 쉽게 해서 자동차로 말하면 라디에타, 에어컨으로 말하면 콘덴서, 어, 실외기입니다. 여기에 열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모타로 인해서 열을 어, 발산을 시켜서 어, 냉장고를 시원하게 해드리는 겁니다. 어, 일단 이 콤프레셔가 이 열이 식히지 못하면 열을 많이 받아 가지고 피스톤이라든가 코일이 열상성이 돼서 망가져요. 그리고 냉장고에 모터가 다 죽는 이유는 여기에 먼지가 잔뜩 끼어 가지고 어, 대부분이 백 퍼센트 죽습니다. 어, 보통 어, 개를 키운다던가 애완동물을 키울 때는 일 년에 유월 달에 꼭 한 번씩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청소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열어서 열어서 이 덮개를 열어서 여기를 청소를 해야 됩니다. 삼성, 엘지, 대우. 대우는 약간 이렇게 생겨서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 어, 삼성은 이렇게 코일식으로, 어, 엘지는 이렇게 돌아가는 코일식으로 뭐 여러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거 여기 특히 청소, 냉장고 종류는 이쪽에 어, 청소를 다 해주시면은 영업용이 됐든 가정용이 됐든 전기세 덜 나오고 냉장고 수명 팍팍 늘어나고 절대 고장 안 납니다. 이거 청소 잘하면 모터 죽을 일이 없어요. 이십 년 써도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그거 전기세 덜 나오고 그러니까 꼭 유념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뒷면을 덮개를 또 닫고 냉장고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덮개를 닫기 전에 전기를 한번 넣어서 어, 콘센트에 한번 꼽아서 팬모터가 돌아가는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 팬모터 일단 돌죠. 콤프레셔, 콤, 콤프레셔 돌아가는 소리 나죠? 콤프레셔 돌아가네요. 바로 이 소리가 나잖아요. 이제 많이 조용해집니다. 이게 이제 조금 있으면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하겠죠. 일단 인버터 보드는 수리가 잘 돼가지고 콤프레셔 많이 돌아갑니다. 대부분이 옛날에 어, 방식들은 이게 그냥 오 분 있다 지연이 있다가 작동이 되고 그런데 인버터는 바로 돌아가요. 어, 그게 장점이죠. 일단 뒤에를 어, 덮개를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냉장고가 무거워가지고 이제 겨우 집어넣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십구 도, 이 도 그렇게 Electrolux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대우 Electrolux 인버터 수리기를, 현장 수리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